사냥 중이니까 목소리 낮춰. 온드에 좋은 식자재가 그렇게 많다던데 역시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난 요리사야. 각지의 진귀한 식자재를 찾아다니는 요리사지. 난 향릉이라고 해. 리월항에서 왔어. 너희들은?
안녕, 난 페이몬이야.
페이몬!
왜 그래? 왜 갑자기 날 그렇게 쳐다봐?
정말 신기한 생명체야. 먹을 수 있는 건가?
안 돼! 페이몬은 먹는 게 아니야!
너희 사이 되게 좋구나. 사실 나도 그런 친구가 있는데 누룽지라고 불러.
이름이 먹을 거잖아.
<laughs> 귀여워서 그래. 맞다! 나 사냥하는 것 좀 도와줄래? 여기엔 사냥감이 정말 많은데 전부 훌륭한 식자재야. 나 혼자 잡기엔 너무 많아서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
귀찮을 것 같은데.
섭섭한 말 하지 말고 이따가 맛있는 요리 해줄게.
맛있는 거? 좋았어. 여행자는 사냥을 아주 잘해.
<laughs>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네 친구가 이미 승낙했으니까. 어떤 방법으로든 고기만 가져오면 돼. 그럼 부탁할게.
우와, 이렇게나 많다니! 이건 구워 먹고 저건 버섯이랑 같이 볶아야지. 나머지는 슬라임 응축액이랑 다른 시도를 해봐야겠어.
<laughs> 너도 나랑 취향이 비슷하구나?
아, 미안, 미안. 나도 모르게 레시피가 떠올라서 말이야. 이건 아까 말한 답례야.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평가해줘.
<laughs> 우리 지금 시식단이 된 거야? 우와, 이거 완전 맛있어! 어떻게 만든 건지 알려줘.
<laughs> 당연하지. 근데 레시피를 적어두질 아니면 이렇게 하자. 내가 다시 한번 만들 테니 그대로 보고 배워. 한번 보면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어휴, 이렇게 복잡한 걸 어떻게 한 번에 외워? 게다가 솥이랑 조미료도 없잖아.
에이, 그건 간단하지. 솥은 석판을 쓰고 기름은 방금 잡은 멧돼지의 기름을, 바위들로 아궁이를 만들고 나무 토막과 풀로 불을 피우면 되지. 설탕은 달콤달콤 꽃을 쓰고 소금은 예전에 내가 어느 동굴에서 찾은 암염을 쓰면 며칠은 충분하지. <laughs> 난 새로운 요리에 대한 영감을 얻기 위해 자주 외출해. 그렇다고 나갈 때마다 솥 같은 걸 다 챙길 순 없잖아. 조금만 기다려. 바로 준비할게.
어이! 너희들 거기서 뭐하는? 여긴 멧돼지 서식지야. 사냥 금지 구역이라고. 멧돼지가 다 도망가 버리면 책임질 거야? 우리 사냥꾼들은 달걀 얻겠다고 닭 잡는 멍청한 짓은 안 해.
아, 알지, 알지. 최고의 환경에서만 이런 육질이 좋은 멧돼지가 생기지. 근데 놀라서 도망친다면... 안 돼, 안 돼! 그건 미식계, 아니, 인류의 절대적인 손해지. 미안해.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어.
아, 가서 두라프 씨에게 사과드려. 그분은 우리 사냥꾼의 리더야. 사냥 규칙을 매우 중시하는데 지금 몹시 화가 나셨어.
어쨌든 우리가 잘못했으니 사과하는 게 좋겠어. <laughs> 정말 고마워. 이 일이 끝나면 다시 맛있는 요리를 해줄게.
좋아, 걱정 마. 네가 잊어버려도 우리가 기억할 테니까. 그럼 출발하자. 두라프 씨는 샘물 마을에 있을 거야.
네가 향릉이군. 그렇지?
죄송해요, 두라프 씨. 제 잘못이에요.
네가 한 일은 다 들었다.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
무서워.
우리 고기 홍보 좀 해줘.
에?
아, 미안하군. 조금 무례했나? 네, 제대로 설명하지. 샘물마을은 고기 품질이 좋기로 유명해. 근데 그 명성이 몬드에만 국한되어선 안 되지. 마침 주방장 향릉이 몬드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엘렌에게 데려와 달라고 부탁.
여긴 멧돼지 서식지야. 사냥 금지 구역이라고. 멧돼지가 다 도망가 버리면 책임질 거야? 우리 사냥꾼들은 달걀 얻겠다고 닭 잡는 멍청한 짓은 안 해.
아,
한 거야.
주방장?
못 들어봤나? 리월항에서 독보적인 서민 음식을 주로 다루는 만민당의 주방장이 바로 향릉이야. 식자재를 독특하게 해석해 만든 요리는 현지 주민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행객들에게도 호평 일색이지.
<laughs> 과찬이세요. 전 그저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었던 것뿐이에요.
향릉 같은 일류 주방장이 일류 고기로 일류 요리를 만든다면 우리 샘물마을의 고기도 유명해질 거야.
하지만 이 부탁은 들어줄 수 없어요. 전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싶은 것뿐이지 식자재를 정해둔 적도 홍보 같은 걸 해본 적도 없어요.
어차피 고기도 네가 원하던 식자재니까 상관없지 않아?
달라요. 아주 다르다고요. 제가 슬라임 응축액을 첨가하겠다면 동의하시겠어요?
그건 좀 정상적인 식자재를 쓸 수는 없는 거니?
비정상적인 식자재는 없어요. 뭐든지 방법만 적절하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고요. 식자재에 영감이 제한되면 안 돼요. 그러면 식상한 요리밖에 안 나오니까요.
아, 이렇게 단호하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정말 아쉬운걸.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할 필요는 없잖아. 우린 사과하러 온 거라고.
사과하러 온 건 맞지만, 요리랑은 별개의 일이지.